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의인은 뭐 산다고요? 믿음으로 산다 그랬어요. 의인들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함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요, 오직 믿음의 믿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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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음. 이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어요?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다는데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히브리서 11장 보면은 우리 믿음장이지요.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쭉 나와요. 고린도전서 13장을 사랑장이라 그런데 믿음, 히브리서 11장은 전부 다 믿음의 사람. 그래서 보면은 아담부터 쭉 아벨부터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온 길이 쭉 구약에 나타나요. 한 시대 그때그때 믿음의 사람들을 만들어서 역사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시대는 믿음의 사람들의 발자국이다. 그래도 관계없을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오늘